준비됐죠? 준비됐죠? 자, 갑니다.
이휘재보다 무려 8살이나 어린 그의 아내 문정원 씨는 직업마저도 아름다운 플로리스트 출신으로 무엇보다
아시다시피 제가 그 이바람 이미지가 너무 셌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가도 바람, 저기 가도 바람 너무 피곤했거든요.
천하의 이바람 이휘재를 단번에 사로잡을 만큼 빼어난 미모를 지녔는데요. 얼마나 예쁜고 하니 과거 졸업사진부터 보시겠습니다. 짙은 쌍꺼풀에 오똑한 코, 온화한 미소로 모태미녀임을 증명하고 있는데요. 20대 시절 쇼핑몰 피팅 모델로 활동하던 때의 모습도 보시겠습니다. 늘씬한 몸매, 쭉쭉 뻗은 팔다리, 조망만한 얼굴까지 정말 이휘재 씨가 반할만 하네요.
제 눈에는 이제 처음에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진 거죠. 아, 이 여자다 싶은 느낌이 처음 온 거죠.
보자마자요?
보자마자.
아, 첫눈에 반하신 거예요?
테이블에 앉자마자. 예.
문정원 씨의 미모는 결혼 후 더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지난 2009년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나 연애 1년 만에 결혼에 골인할 당시 워낙 미모가 뛰어나 본식 웨딩드레스를 고를 때 일부러 화려한 장식은 피했을 만큼 최고의 미모를 자랑하더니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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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난 2013년 3월 서언, 서준 쌍둥이 형제를 출산한 뒤에는 그야말로 연예인 뺨치는 늘씬한 몸매에 우아하고 기품이 흐르는 여신급 미모로 연일 화제를 모았는데요.
정말 너무 그때가 예뻐요. <laughs> 정말 너무 예뻐요.
급기야 세계적인 화장품 브랜드의 모델로 선정되는가 하면 최근 신용카드와 섬유유연제 등 문 여자 연예인들보다 더 많은 광고를 섭렵하고 있는 상황.
아, 진짜?
그런데 이휘재가 아내에게 반한 건 비단 예쁜 외모뿐만은 아니라고 합니다.